자, 인수분해 공식 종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수분해 공식에는요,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모든 것들을 이제 정리를 좀 해볼 시간이 됐는데요. 자, 일단 첫 번째 어떤 것이 있었냐면, 공통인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공통인수는 뭐냐면, 어, 엠에이, 엠에이 플러스 엠비 마이너스 엠씨처럼 모든 항에 이렇게 m이 있는 경우는 바깥으로 뽑아내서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를 괄호 안에 정리해 주는 것을 공통인수라고 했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제 뭐가 있었냐면요. 완전 제곱식이라는 형태가 있었습니다. 이 완전 제곱식의 형태는 두 가지가 있었죠. 어, 그 두 가지가 뭐냐면요. 하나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의 형태일 때입니다. 이때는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반대로 연결, 어, 가운데 일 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음수인 경우는 이 괄호 안에 연결부호를 음수로 바꿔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. 이것이 완전 제곱식에 관한 것이었고, 세 번째가 뭐가 있었냐면 합차 공식이 있었습니다. 합차 공식. 자, 합차 공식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, 자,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의 형태가 되었을 때 쓰는 방법이라고 그랬죠? 자, 이때는 앞에 거인 a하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거인 b를 각각 한 번 더해주고 한 번 빼준 거죠. 그래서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, 아, 바로 대각선 공식이죠. 자, 이 대각선 공식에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최고차항인 x제곱의 계수가 일인 경우와 그 다음에 일이 아닌 경우 이 둘로 나누게 되는데요. 자, 첫 번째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bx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비의 형태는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. 또 하나는 에이씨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비디죠. 자, 이놈의 형태는 에이엑스 플러스 b 곱하기 씨엑스 플러스 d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. 자, 이 내용들은 반드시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아울러서 바로 일, 이, 삼, 사 번은 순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 순서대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걸 우선순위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첫 번째 공통인수, 그 다음에 두 번째 완전제곱식, 세 번째 합차공식, 그 다음에 네 번째 대각선 공식. 이 네 가지가 인수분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공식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순서대로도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.
자, 문제 이야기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인수분해한 결과가 옳지 않은 것, 즉 틀린 것 찾아라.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은요. 바로 이것은 완전제곱식에 관한 것이죠. 그래서 x제곱 그 다음에 뒤에가 사의 제곱인데 어, 양쪽 끝에 곱한 거의 두 배가 일 차항이 되나를 확인하시면 되죠. 그래서 일과 사, 최고차항의 계수 일과 사를 곱하면 사인데 두 배 하면 팔이 되죠. 이 연결부호는 가운데 연결부호를 의미하게 되죠. 그래서 일 번은 옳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게 되겠고요. 자, 이 번은 이제 대각선 공식이죠. 옆에다 한번 해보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라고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상수항의 부호가 음수인 경우는, 음수인 경우는 바로 차를 이용한다라고 그랬습니다. 차가 이가 되게 곱해줘야 되니까 오 곱하기 삼을 의미하고요. 큰 게 플러스 가져야 되니까 오가 플러스, 삼이 마이너스 가진 형태를 얘기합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오와 x 마이너스 삼의 형태니까 이 번도 맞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삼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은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오라고 그랬어요. 역시 상수항의 부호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것은 합을 이용하게 되고요. 합은 일 곱하기 삼과 일 곱하기 오, 오 곱하기 일은 안 되겠죠? 그죠? 그러면 십오이기 때문에 삼, 오, 십오이기 때문에 벌써 넘어가잖아요. 그래서 일 곱하기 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하면 삼이고 이렇게 하면 오란 뜻이니까 둘이 더하면 팔이 됩니다. 그리고 일 차항의 부호가 마이너스란 얘기는 둘 다 마이너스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뜻하죠. 그 다음에 앞에는 x가 이렇게 정리돼 있던 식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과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. 삼 번도 옳은 보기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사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팔 와이 마이너스 십육이에요. 자, 인수분해는 선생님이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그랬죠. 이 우선순위를 가급적 지켜줘야 인수분해가 원활하게 이제 되게 돼 있는데요. 일단은 첫 번째, 인수분해 우선순위상 공통인수는 현재 찾기가 쉽지 않고요. 두 번째, 완전제곱식을 합차 공식보다 먼저 찾아주셔야 됩니다. 이 완전제곱식이 보이시나요? 이걸 볼 수 있어야 인수분해를 잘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 뒷부분을 보시면 y제곱 플러스 팔 와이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것이 완전제곱식이 되게 돼 있어요. 정리하면요. x제곱에 마이너스를 뽑아내시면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이 되겠고요. 요 뒤에 있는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육이 완전제곱식입니다. 누구의 제곱이냐면 바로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게 돼 있고요. 자, 앞에 것을 다시 적으면 x제곱 마이너스가 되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완전제곱식 다음이 합차 공식이었죠. 자, 이것은 합차 공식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을 의미한다라고 그랬고요. 자, 이것을 이제 앞뒤 한 번 더해주고 한 번 빼주면 되겠습니다. 즉, 둘이 한 번 더하게 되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한 번 빼주게 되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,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.
자, 맞나 확인을 해봐야겠는데요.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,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. 자, 이것도 옳은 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. 정답은 오 번이겠는데 한번 정리를 해보죠. 자, 오 번에 보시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와이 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인수분해 우선순위상 첫 번째 공통인수가 있다면 뽑아내야겠는데 공통인수는 보이지가 않고요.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도 아니라는 게 느껴지시죠? 왜냐하면 마지막이나 첫 번째 항에 일, 사, 구와 같은 이런 완전제곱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짝수인 이와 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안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이것은 대각선 공식을 사용하라는 얘기가 되겠죠. 이건 무슨 말이냐면 차가 유, 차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일, 일이 되도록 일단 만들어 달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두 수의 곱을 생각을 해보시면 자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니까 일 곱하기 이는 고정이고요. 그 다음에는 일, 육이거나 육, 일이거나 이, 삼이거나 삼이거나 이렇게 맞춰주셔야 되겠죠. 그러면 차가 일이 되도록 맞춘다라는 것은 몇 곱하기 몇이 될까요? 일, 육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육, 일은 더더군다나 안 되죠. 그 다음에 어, 이하고 삼 같은 경우가 되겠네요. 사하고 삼이니까요. 그래서 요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삼하고 이도 역시 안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. 육하고 이니까. 그래서 되는 경우는 바로 이하고 삼 요 경우를 얘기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일과 이가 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부호는 음수이기, 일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음수이기 때문에 큰 게 마이너스 가져갑니다. 그러니까 큰 게 마이너스란 얘기는 이 곱하기 이가 더 크니까 요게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삼이 플러스를 가져가고요. 앞에는 엑스엑스가 이렇게 곱해져 있던 것이죠. 그래서 어, 첫 번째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보여져야 돼요. 아, y도 있네요. 뒤에 y도 이렇게 붙어줘야 되겠죠. 삼와이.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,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오 번은 뭐가 잘못됐다라는 거 알 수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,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가 돼야 되니까 바로 오 번이 잘못된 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엑스 마이너스 삼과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어떤 식을 인수분해한 건가 그랬어요. 자, 이것은 거꾸로 전개를 해보면 되겠죠. 그래서 요 식을 갖다가 전개를 해보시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. 자, 우리 전개하는 거 까먹은 거 아니죠? 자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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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전개한 다음에 동류항의 계산을 해주시면 전개가 끝나게 되죠. 자, 첫 번째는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플러스 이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, 삼은 구 엑스, 마지막으로 상수항은 마이너스 육이 되죠. 자, 이걸 정리하면 플러스 이엑스와 마이너스 구엑스는 계산이 되게 될 테니까요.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. 자, 정답은 바로 일 번을 인수분해하면 어, 문제에서와 같이 정리가 되겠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쌍둥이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. 자, 일 번에 보시면 자, 이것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걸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앞에 거는 x의 제곱, 뒤에 거는 사 와이가 아니죠. 이 와이의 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이 와이의 제곱이란 뜻이에요. 그 다음에 둘이 곱하면 이 엑스와이인데 여기가 음수를 가진 거 보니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의 통째로의 제곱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일 번은 맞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이 번을 한번 보시면 이 번은 앞에 게 x의 제곱, 뒤에 거는 삼분의 일을 두 번 곱한 거죠. 혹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데 일 차항의 부호가 음수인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삼분의 일의 제곱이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이 번도 맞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자, 삼 번은 우리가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이라는 합차 공식이라는 건 아마 아실 텐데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랬죠? 이십오 엑스 제곱이라고 그래서 이십오와 구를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는 것이 아니라 앞에 것은 오 엑스의 제곱이고요. 뒤에 거는 삼 와이의 제곱입니다. 그러니까 오 엑스와 삼 와이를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줘야 된다는 뜻이죠. 자, 옳게 적혀 있나요? 네, 맞네요. 세 번째도 맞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네 번째는 이제 대각선 공식에 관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일과 사를 곱한 거고요. 차가 삼이 되게 하니까 일과 사, 그 다음에 삼의 부호가 음수란 얘기는 큰 거에 마이너스 부호를 줘라 이 말이니까 사에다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를 줘야 되겠죠. 그래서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사가 된다. 이것도 맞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역시 대각선 공식인데요. 어, 상수항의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차가 오가 되도록 곱하여라 이 말이니까 일과 이, 그리고 조합은 삼과 이를 곱해야 육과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어, 일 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플러스란 얘기는 큰 거가 플러스니까 삼이 플러스 작은 일이 마이너스를 갖고요. 앞에는 x와 x가 이렇게 곱해져 있다 생각을 하시면 자, 이것은 뭐가 잘못됐다라는 거 알 수 있냐면 바로 부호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삼이 돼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건 틀렸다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